왕복 오래 달리기 아무리 팔십 개 이상을 뛸 수 있는 체력이 있어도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연습을 하신다면 체력 시험장에서는 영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평소 왕복 오래 달리기 연습을 할 때 선출발을 하거나 소리보다 늦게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 무시하고 그냥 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평소 연습 때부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연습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치러야 하는 실제 체력시험장은 훨씬 더 긴장된 상황 속에서 체력시험을 치르게 될 거고요. 긴장된 상황 속에서는 마음은 더 급해질 거고요. 그 급해진 마음으로 인해서 선출발을 하게 되고 그 선출발이 실격 처리가 되면서 영 점을 받을 수도 있는 게 체력시험입니다. 소방체력시험의 왕복 오래 달리기는 남자 만점 같은 경우는 천오백육십 미터를 뛰면 되는 거고요. 여자분들은 팔백육십 미터를 뛰면 되는데, 왕복 오래 달리기에서 파울 없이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평소 연습부터 정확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뛰어야 하는 만점 거리 그 이상을 뛸 수 있는 호흡량을 키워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왕복 오래 달리기에서 만점 기록에 해당하는 그 거리 이상을 뛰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정확하게 연습을 해야 되는 이유는 최근 체력시험의 왕복 오래 달리기 규정이 생각보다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소리보다 늦게 들어가는 경우는 당연히 파울 처리가 되었지만 소리가 나기 전에 먼저 나가는 선출발의 경우도 전부 다 파울 처리가 되었어요. 아무리 내가 칠십팔 개, 팔십 개, 백 개를 뛸 수 있는 호흡량을 가지고 있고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그 한 번의 선출발로 인해서 실격 처리가 되고 영 점을 받을 수 있는 게 최근 소방체력시험의 왕복 오래달리기고요. 실제 작년 체력시험장에서 선출발로 인해서 파울 없이 그냥 그대로 실격 처리 당한 수험생분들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 연습할 때에는 정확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정확한 연습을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냐면, 왕복 오래 달리기 점수가 높지 않은 분들은 먼저 충분한 런닝 훈련 그리고 인터벌 훈련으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호흡량을 먼저 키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왕복 오래 달리기 만점을 받겠다고 처음부터 그 음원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심폐지구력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턴 동작이 있는 왕복 오래 달리기 훈련을 하게 되면 그 턴 동작으로 인해서 발목, 무릎 쪽으로 통증이 나타나거나 부상으로 연결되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리고 소리를 맞춰야 된다는 강박감 때문에 뭐 브레이크 동작, 그리고 빠르게 뛰려는 동작 때문에 정강이 쪽으로 피로골절을 느끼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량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은 분들, 왕복 오래 달리기 점수가 높지 않은 분들은 왕복 오래 달리기 음원으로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런닝으로 먼저 심폐지구력을 키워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왕복 오래 달리기 점수가 높으신 분들, 그리고 내가 충분히 런닝 훈련을 해주고 인터벌 훈련을 해서 내가 편안하게 호흡을 컨트롤할 수 있고 심폐지구력이 높아지신 분들은 그때 왕복 오래 달리기 음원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먼저 낮은 구간에서 소리를 듣고 나가는 연습들을 해주시면 돼요. 낮은 구간에서 소리를 듣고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는 구간에서도 소리를 듣고 나가는 연습들이 편안하게 연결이 될 거고요. 물론 처음 연습하다 보면 소리가 잘 안 맞는 구간이 생길 수는 있어요. 소리가 안 맞는 구간에 그냥 무시하고 나가는 게 아니라 다시 출발 지점으로 돌아와서 그 소리 하나 건너뛰고 다음 소리부터 다시 맞춰가면서 연습을 이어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소리를 듣고 나가는 연습들을 꾸준히 반복해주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소리에 맞는 그 구간의 페이스도 몸에 편안하게 익혀지게 될 거예요. 하지만 호흡량이 충분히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왕복 오래 달리기부터 연습을 하게 된다면 페이스도 못 맞출 거고요, 소리에도 당연히 못 맞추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왕오달 음원으로 넘어가기 전 충분한 런닝 훈련 그리고 인터벌 훈련으로 먼저 심폐지구력을 만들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은 왕오달 체력 시험장에서 어떤 게 파울이 되는지, 파울을 피하기 위해서는 평소 연습할 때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봤는데요. 솔직히 왕복 오래 달리기는 누구나 매일 꾸준하게 연습만 해준다면 충분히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 근데 단지 귀찮다는 이유로 그리고 힘들다는 핑계로 런닝 훈련을 잘 안 하려고 하시는데, 소방체력시험 비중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된 이십삼 년 소방체력시험은 왕복 오래 달리기 점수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최종 합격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런닝 훈련은 자주 그리고 반복해 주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더 필요합니다.